이게 인사라고요? 그건 단지 인사가 아니었다. 그렇게 말하는 마르크의 눈빛에는 묘한 감정이 스며 있었다. 처음엔 몰랐다. 그냥 몇 마디였고 특별할 것 없는 순간처럼 지나갔으니까. 독일에서 태어나고 자란 마르크, 이십구 세. 언어학을 전공하던 그는 대학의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으로 오게 됐다. 낯선 언어, 낯선 도시, 낯선 문화. 하지만 그는 새로운 경험의 설렘을 안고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다. 공항에 도착한 날은 초가을이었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선선했다. 공항 철도를 타고 게스트하우스로 향한 마르크는 다소 피곤했지만 동시에 흥분에 차 있었다. 낯선 도시 서울. 바쁜 거리와 복잡한 간판들 속에서 그는 자신이 정말 다른 세계에 들어왔다는 걸 실감했다. 그를 반긴 첫 번째 사람은 게스트하우스의 중년 남자 주인이었다. 작은 입구를 지나 좁은 계단을 올라가자 검은 반팔에 슬리퍼를 신은 남자가 반갑게 문을 열었다. 그리고 건넨 말. 밥은 먹었어요? 마르크는 잠깐 멈칫했다. 방을 안내하기 전에 체크인 설명도 없이 그저 갑자기 나온 말이었다. 그 말은 어서 오세요도 아니고 반가워요도 아니었다. 그는 순간적으로 혼란스러웠다. 왜 첫 만남에 내 식사를 묻는 거지? 식사 여부가 인사의 첫마디가 되는 건 그의 문화에선 전혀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독일에선 인사란 일정한 틀이 있다. Guten Tag, Hello. 정해진 문장, 정해진 시선, 적당한 거리. 하지만 이 낯선 인사는 무언가 다르게 느껴졌다. 어디까지가 인사이고 어디부터가 관심인지 모를 만큼 그 말은 부드럽고 이상하게 따뜻했다. 마르크는 대답을 망설이다가 아직이요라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러자 주인은 아이고 그럼 짐 놔두고 먼저 뭐라도 먹고 와요라며 웃었다. 그 웃음에는 형식도 계산도 없었다. 그저 진심처럼 느껴지는 뉘앙스. 그날 밤 그는 작은 방에 앉아 문득 그 말을 떠올렸다. 밥은 먹었어요? 단순한 문장인데 이상하게 자꾸 마음에 남았다. 누군가의 인사가 처음 만나는 사람의 말이 하루를 돌아보게 만들 줄은 몰랐다. 그는 그때는 몰랐다. 그 한마디가 앞으로 자신이 겪게 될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 안의 사람들과 그리고 진짜 소통이라는 것에 대해 완전히 다른 시선을 갖게 되는 출발점이었다는 걸. 그날 이후로도 마르크는 한국에서 여러 사람을 만났다. 편의점 점원, 길을 물어본 행인, 수업 첫날 인사를 건넨 한국인 조교. 그런데 이상하게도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첫 인사로 꼭 뭔가를 묻는 방식이었다. 오늘은 좀 따뜻하네요. 그쵸? 밥은 꼭 챙겨 드세요. 피곤해 보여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웠다. 마르크는 속으로 생각했다.
왜 내가 피곤한지 말해줘야 하지? 처음 본 사람인데. 내 밥, 내 건강, 내 기분 왜 타인이 먼저 묻는 거지? 독일에서 인사란 형식적 예의였다. Guten Morgen. Wie geht's? 그 질문에 진짜 감정을 말하는 사람은 드물다. 좋아요라고 말하는 게 매너다. 그건 상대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말이지 누군가의 하루를 꺼내놓는 초대가 아니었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다. 인사가 마치 관계의 시작점이었다. 마르크는 그게 너무 낯설었다. 어느 날 어학당 수업 후에 친구가 말했다. 점심은 뭐 먹을래요? 마르크는 대답을 하지 못한 채 머뭇거렸다. 그러자 친구는 웃으며 말했다. 아, 독일에선 이런 말 안 하죠? 여긴 그냥 그렇게 안부를 물어요. 진짜 안부요. 그때부터 마르크는 천천히 깨닫기 시작했다. 이상하다고 느꼈던 인사들은 사실은 마음을 건네는 방식이었던 것. 한국의 인사는 겉모습은 짧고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정서적 연결을 시도하는 힘이 있었다. 정이라는 단어. 어느 날 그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그는 사전을 찾아봤다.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깊은 감정. 하지만 그걸 단어 하나로 정의하기엔 너무 복잡하고 너무 따뜻했다. 그리고 마르크는 속으로 조용히 되뇌었다. 말은 짧지만 메시지는 깊었어요. 이게 인사였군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었네요. 며칠 뒤 마르크는 언어 교환 친구와 저녁을 먹고 있었다. 그날도 식당 아주머니는 그를 보자마자 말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말랐어? 밥 좀 잘 챙겨 먹어요. 마르크는 순간 또 얼어붙었다. 내 몸 상태를 왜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내가 무슨 가족도 아닌데. 그 표정을 본 친구가 웃으며 말했다. 놀랐죠? 근데 그 말은 진짜 비판이 아니라 걱정이에요. 마르크는 그 말을 곱씹었다. 한국에선요, 인사라는 게 그냥 hello가 아니에요. 그건 지금 당신이 괜찮은지 내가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 한마디는 마르크의 안에 있던 경계의 벽을 부드럽게 허물었다. 그는 비로소 알게 됐다. 이 문화는 말보다 마음을 먼저 건네는 방식이었고 그 속엔 가족적 감정, 함께 살아가는 온기가 녹아 있었다는 걸. 시간이 흐르며 마르크도 바뀌기 시작했다. 수업이 끝난 날이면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오늘 피곤했죠? 쉬어요. 길에서 헤어질 땐 이렇게 덧붙였다. 조심히 들어가요. 처음엔 어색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인사가 자연스럽고 따뜻한 진심으로 바뀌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 나는 예전엔 인사를 형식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지금은 그 말 안에 내가 담겨요. 내가 진짜로 그 사람을 생각할 때 말이 먼저 나가요. 그러니까 이건 마음을 건네는 언어예요. 마르크는 더 이상 한국어를 단순한 외국어로 보지 않았다.
그는 이제 그 말을 통해 사람과 마음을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인사는 말이 아니라 작은 위로이자 연결의 시작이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됐다. 마르크는 어느 날 교수의 권유로 한국어의 언어 구조에 대한 리포트를 준비하게 되었다. 그는 자연스럽게 인사말에 주목했고 그 안에 담긴 표현 방식과 문화적 차이를 깊이 파고들었다. 논문과 자료를 뒤지며 그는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다. 한국어의 인사는 단순한 문장 구조가 아니라 정서적 접근을 기반으로 한 감정 언어라는 것. 즉, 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관계를 여는 감정의 통로였다는 점이다. 독일어가 정보를 정리하고 교환하는 데 초점을 둔다면 한국어는 마음을 건네고 읽고 돌아보는 감정을 실어보낸다. 마르크는 그때야말로 완전히 이해했다. 언어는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 마음을 주는 도구였어요. 그동안은 문장을 만들고 단어를 외우는 것이 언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단어 사이에 흐르는 공기와 감정, 그리고 말하지 않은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체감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르크는 수업이 끝난 뒤 평소 친하던 친구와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아무 말 없이 앉아 있던 그 순간 친구가 조용히 물었다. 요즘 힘들었죠? 그 말은 단순했다. 그저 다정한 말 한 줄. 하지만 그 순간 마르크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그는 왜 눈물이 났는지조차 말로 설명할 수 없었다. 그저 그냥 말인데 왜 이렇게 따뜻하죠? 라는 생각만 머릿속을 맴돌았다. 말 한 줄이 사람을 안아줄 수 있다는 걸, 누군가가 당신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걸. 그는 그제야 정말 알게 됐다. 그날 이후로 마르크는 바뀌었다. 단지 언어를 배우는 학생이 아니라 사람을 배우는 사람이 됐다. 이제 나도 그런 인사를 하고 싶어요. 형식 말고 마음이 담긴 인사요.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날 이후 인사는 말이 아닌 사람이 됐습니다. 혹시 당신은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